가수 임재범이 팔 년 만에 정규 앨범 육 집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저라고 맨날 뭐 밖에 소문 돌듯이 으르렁대고 싸우기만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그냥 평안해지고 싶어요.
이젠 평안해지고 싶다는 진심 어린 말을 반복하며 예전과는 사뭇 달라진 모습을 보여 이목을 끌었는데요. 지난 십일 일 정규 육 집 투의 쇼케이스 현장.
안녕하십니까. 별거 없으신지요? 나름 이제 노인네 연령에 들어가는 이 가수를 <laughs> 와서 이렇게 또 소식을 전해주시기 위해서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쑥스럽네요.
자연스럽게 농담 섞인 부드러운 인사말을 건네는 임재범.
지금 한 팔 년 만에 앨범을 내게 됐는데 사실 정상은 아니지요. 근데 이젠 늙었나 봐요. 설레임보다는 어, 잘 해나가야 되겠다 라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지난해 나는 가수다에서 크게 주목받으며 화제의 주인공이 됐던 당시의 심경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나는 가수다의 영향으로 제가 진짜 가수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그램을 잊지도 못하겠거니와 음, 참 감사한 프로그램이었고요, 저에게는. 물론 그 당시엔 너무너무 힘들었지만요.
특히나 이제는 진심으로 대중 곁에 편안한 사람으로 다가서고 싶다는 바람을 간절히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이전에는 뭔가 있어 보이고 싶었어요, 괜히. 아, 나는 임재범이다. 뭐 혼자 이제 착각에 많이 빠져 있었던 시간이 길었었거든요. 그 굳이 막 그렇게 나서서 나 임재범이야, 나 여기 있어 막 손 흔들어서 이렇게 노래를 하는 음악 인생보다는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는 해거든요. 떠본 적도 없지만 지는 해인데 이렇게 나이도 그렇고 지어가는 해인데 이 대한민국의 음악사 중에 기록 중에 임재범이란 가수가 있었다. 그거면 충분한 것 같아요.
또한 작년 리메이크 앨범 쇼케이스에서 오 년 안에 그래미상 수상이 목표라고 했던 발언에 대해 솔직한 급사과를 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일단은 어, 저의 망언의 사과를 드립니다.
어, 여러 가지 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어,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다라는 <laughs> 결론이 났습니다. <laughs> 어, 그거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미상에 대한 꿈은 접지는 않습니다. 제가 왜 그랬는지 몰라요. 그때 흥분했었나 봐요. 갑자기 떠서.
작곡가 김영석과의 앨범 작업으로 더욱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 카리스마 넘치는 강한 남자에서 한층 편안하고 부드러운 모습으로 팬들 곁에 돌아온 임재범의 새로운 음악 기대하겠습니다.